안녕하세요 여러분, 흑열전구입니다. 지난 유월 이십구일 리그 오브 레전드에는 전략적 팀 전투, 속된 말로 롤토체스라는 모드가 출시되었습니다. 마치 십칠 년, 십팔 년을 강타하여 배틀로얄 장르를 크게 흥행시켰던 배틀그라운드의 등장처럼 십팔 년, 십구 년엔 도타투의 useMap에서 출발한 오토체스가 크게 흥행에 성공하여 그야말로 이천십구 년은 대체스 게임의 시대의 막을 올렸습니다. 엄청난 상승세를 본 게임사들은 허겁지겁 너도나도 모바일 체스 게임을 출시하면서 시장에는 복제품들이 수도 없이 쏟아져 나왔고, 그중 가장 큰 논란과 관심을 받고 있는 게임에는 오토체스를 그대로 옮겼다고도 볼 수 있는 도타 언더로드와 오토체스에서 본인들의 스킨을 입히고 강력한 아이피 파워를 앞세워 밀고나가는 롤토체스, 일명 리그 오브 레전드 전략적 팀 전투 모드가 있습니다. 도타 언더로드는 둘째치고 현재 롤토체스라고 불리는 모드는 상당히 논란에 휩쓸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롤토체스는 논란덩어리일까요? 그리고 롤토체스는 정말 표절게임일까요? 자, 장르 유사성 참 애매한 말입니다. 세상에 완벽하게 독립적인 창작물은 없듯이 모든 창작물은 일 퍼센트라도 어딘가에서 무언가에게서 영감을 받고 제작을 하게 됩니다. 물론 게임도 예외는 아니죠. 같은 에프피에스라고 해도 비슷해 보이면서도 자세히 살펴보면 전혀 다른 게임이듯이 표절과 장르 유사성 그리고 오마주의 차이는 정말 깻잎 한 장 차이입니다. 가장 최근에 논란이 되었던 배틀그라운드 포트나이트 배틀로얄을 예시로 들어볼까요? 배틀그라운드와 포트나이트 배틀로얄은 수십명의 사람들이 자신이 원하는 특정 지역에 내려 아이템과 총기를 수집하여 플레이어에게 데미지를 주는 원이 생성되고, 이 원은 점점 작아지며 최후의 일 인이 될 때까지 살아남으면 되는, 똑같이 배틀로얄이라고 규정할 수 있는 게임의 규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트나이트 배틀로얄이 배틀그라운드의 표절인가 아닌가로 커뮤니티는 한창 불탔던 적이 있었죠. 게다가 배틀그라운드가 흥행에 성공하자 본인들의 게임에 짝스럽게 배틀로얄이라는 장르를 무료로 풀면서 너무 속보이는 짓이라며 손가락질을 당하곤 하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결과적으로 보면 두 게임은 표절은 고사하고 전혀 다른 게임으로 분류되어 있죠. 왜냐? 각기 게임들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규칙과 플레이하는 방식 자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배틀그라운드는 극한의 리얼리티로 게임을 즐겨야 했지만 포트나이트는 본인들의 게임의 originality인 크래프팅 시스템이라는 명확한 차이점을 가지고 배틀로얄을 내놓았습니다. 그 결과 즐기는 층이 확실하게 구분이 되었고 두 게임은 현재까지도 싸울 일 없이 묵묵하게 각자의 노선을 걷고 있죠. 이런 배틀그라운드와 포트나이트와 같은 대립구도를 지니고 있는 롤토체스와 오토체스는, 롤토체스는 뭐 차이점을 두고자 노력은 했지만 결국 보면은 오토체스의 시스템을 그대로 가져와서 본인들의 스킨만 입히고 시스템을 약간 바꾼 게 전부입니다. 자, 게임의 시작. 롤토체스는 짐꾼들이 가운데에서 생성되는 유닛을 선택하여 가져가서 시작을 한다. 오토체스는 일반 기물 선택창에서 선택한다. 초반 삼 라운드 동안은 creep 모드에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고 사 라운드부터는 유저들과 싸우기 시작한다. 똑같죠? 각 기물들은 최소 두가지의 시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이 시너지를 맞추게 되면 특별한 효과가 발동된다. 게임에서 패배하게 되면 적들의 기물수와 레벨에 따라 데미지를 입게 되고 체력이 영이 된다면 게임에서 패배하게 된다. 기물들은 reroll을 돌려 다른 기물을 랜덤으로 뽑을 수 있으며 일정 금액을 주고 경험치를 구매하는 것이 가능하고 레벨이 오르면 필드에 올릴 수 있는 기물의 최대수가 증가한다. 게임의 시스템들을 아주 뿌테서 가져다 붙여놨습니다. 물론 이건 체스류 게임들의 기본 규칙들이지만 직접적으로 게임을 플레이해보면 그냥 스킨 입힌 게임이라는 거 말곤 별반 다를 게 없이 느껴질 정도로 강한 유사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유일한 차이점이라고 해도 게임 라운드 중간중간에 낮은 순위부터 유닛과 아이템을 선택해서 가져갈 수 있는 시스템인데, 이 시스템을 오토체스와 롤토체스를 구분지을 수 있는 명확한 차이점이라고 보긴 힘듭니다. 아이템에 관련해서도 이야기가 많은데 롤토체스와 오토체스는 똑같이 creep을 잡게 되면 랜덤으로 아이템이 떨어지는 방식이고, 이를 통해 획득한 아이템들로 상위 아이템들을 조합하여 거기에 맞는 기물들에게 아이템을 지급하여 다양한 전략적 요소를 취할 수 있다는 점도 비슷하지만, 차이점이라고 들이대는 점이 아이템에 대한 의존도와 특정 아이템으로 새로운 시너지를 획득할 수 있다는 건데, 일단 오토체스 같은 경우에는 최대 여섯 개까지의 아이템을 기물이 소지할 수 있고 오리지널 게임의 조합법을 거의 그대로 차용하여 조합할 수 있는 재료의 개수와 가지수가 광범위하기 때문에 게임하는 내내 조합된 아이템을 사용하기보다는 단일 아이템을 사용하는 경우가 잦긴 합니다. 그러나 롤토체스 같은 경우에는 한 기물이 최대 세 개의 아이템을 소지할 수 있으며 두가지 아이템을 합성하기만 하면 어떤 경로로든 새로운 아이템으로 조합이 되어서 아이템 조합에 대한 간편화를 시켜놓다 보니 보다 상위 특성을 발휘하는 아이템들을 획득하는 방식이 쉬워졌고, 이 때문에 좀 더 아이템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진 게임이 되어버렸죠. 뭐 쇼진 파이크 같이 말입니다. 하지만 이런 점들은 간단한 수치 조정 패치만으로 타 게임들에게 충분히 적용시킬 수 있을 정도로 그냥 오토체스에서 아이템 조합 방식을 간략화시킨 정도기 때문에 명확한 차이점이라고 보긴 힘듭니다. 딱 거의 배틀그라운드와 비슷하게 만들어놓고 보급이 하늘에서 랜덤으로 떨어지는 게 아닌 그냥 특정 건물 안에서 랜덤으로 뿅 하고 생긴 게 만든 거랑 다를 게 없습니다. 포트나이트와 배틀그라운드가 확실하게 구분되었던 이유는 시스템에 추가할 수 없고 플레이 방식 자체가 다른 기믹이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디아블로의 팬게임으로 출시되었지만 패스 오브 엑자일이 디아블로가 아닌 패스 오브 엑자일로 남아있을 수 있던 것도 패시브 시스템이라는 본인들의 고유의 시스템이 존재했기 때문이죠. 생각해보세요. 배틀그라운드 같은 게임에 포트나이트 같은 크래프팅이 추가가 된다면 그건 더 이상 배틀그라운드가 아니라 포트나이트로 사람들이 바라보게 될 정도로 포트나이트는 크래프팅이라는 명확한 차별점을 둔 또다른 배틀로얄이었습니다. 만약 도타 언더로드나 오토체스에 롤토체스와 같이 중간에 유닛들을 다같이 고를 수 있는 시스템이 추가가 된다? 그렇다고 오토체스와 언더로드가 롤토체스가 되진 않습니다. 이처럼 서로 다른 게임이라고 주장하고 싶다면 적어도 본인들이 가질 수 있는 다른 게임과 명확하게 차이점으로 들이댈 수 있어야 하는데 결정적인 시스템이 롤토체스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를 가지고 있는 게임만이 표절 게임이 아닌 장르의 유사성을 가진 다른 게임이라고 확실하게 이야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현재 고공행진하고 있는 롤토체스가 논란거리일 수밖에 없고 일부에서도 욕도 먹는 이유는 누가 봐도 눈에 보이는 양아치 심보 때문입니다. 무슨 사람 쳐 놀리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오토체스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대놓고 적혀있으며 체스류 게임의 기원이라고 할 수 있는 오리지널 오토체스를 개발한 드로도 스튜디오에서 독립적인 게임으로 개발하여 발표를 세 시간 앞두었던 와중에 엿이라도 먹어보라는 듯이 갑자기 롤토체스를 발표하여 오리지널 오토체스의 관심은 그야말로 개찬밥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그것도 급하게 만든 티가 폴폴 나는 채로 말이죠. 적어도 도타 언더로드 예드는 스튜디오와 합작 개발을 제의했다가 거부당하고 협의에 협의를 거쳐 개별적인 게임으로 내놓았지만 롤토체스는 그런 것도 없어요. 우린 이 게임에 영감을 받았어요 하고 끝이에요. 솔직히 기존의 라이엇이 문화재 환수도 그렇고 다양한 사회적 공헌을 하면서 이미지를 쌓아 올렸기 때문에 처음 롤토체스 이야기를 들었을 땐 얘네 머리 위엔 지금 텐센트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돈 냄새를 폴폴 맡은 중국 자본의 힘에 굴복해서 욕먹으면서까지 이렇게 버그도 많고 밸런싱이 불안정한 상태에서 급하게 만들어서 내놨구나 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또 텐센트에선 체스류 게임을 지네 이름으로 따로 내고 있는 거 보니까 그냥 돈 냄새 폴폴 나니까 기업 간의 도덕적 양심이고 나발이고 다 팔아먹고 호다닥 미완성이라도 얼른 제작하여 오리지널 발표하기도 전에 본인들이 선수쳐서 관심도 다 빨아먹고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범접할 수 없는 아이피를 가지고 사실상 강력한 권력을 휘두르고 있습니다. 아니 뭐 기업이 돈 좀 벌겠다는데 뭐가 문제냐 하는데 뭐 돈 몇백억 버는 거 가지고 우리가 뭘 합니까? 적어도 저작권 의식이 있다면 그냥 지들이 창작한 거 마냥 오리지널이 떡하니 있는데 그렇게 당당하게 게임을 출시하면 안되죠. 아니 뭐 밸브는 호구 병신새끼라 스튜디오랑 협업해서 제작합니까? 지금 라이엇이 한 행보가 그냥 타 게임에서 잘나가는 모드 맨날 가져다 붙여 논란거리 만드는 서든어택이랑 뭐가 다르냐 이겁니다. 그냥 딱 체스류 게임은 흥행하는데 같은 엠오베이 기반이라 우리도 하면 될 것 같고 오리지널이랑 협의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얘네는 우리 파워가 센 거 아니까 안 해줄 것 같고 그거 협의하는 시간에 선점효과 다 뺏길 것 같으니까 그냥 우리가 유저 수도 많은데 지들이 어쩔 거야 씨발 하면서 배째라 이러고 있는 꼴이라 이거죠. 옆에서 존나게 지저대도 사실 사람들은 표절? 도덕적 의식? 저작권? 관심도 없어요. 그냥 접근성 좋고 재미있으니까 신경도 안쓰고 롤토체스만 하겠죠. 이게 참 말로는 표현할 수 없겠지만 드로드 스튜디오 사람들은 아마 지금 라이엇 본사에 가서 칼부림이라도 하고 싶을 심정일 겁니다. 돈을 벌지 말라는 게 아니라 좀 도덕적으로 벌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까지 쌓아온 이미지도 있는데 이걸 한번에 날려먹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니 무슨 카르마도 아니고 이러려고 이미지 쌓았나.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